안녕하세요, 태양난원입니다. 이제 곧 여름이 되죠. 그래서 난실에 있는 죽백란들이 꽃이 이렇게 이쁘게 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죽백란은 지금 사실상은 뭐 거의 한국에서는 없다고 봐야죠. 그래서 뭐 보기도 힘든데 중국에서는 많이 아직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죽백란은 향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적을 텐데 우리 춘란도 향기가 없죠. 저희 집은 춘란만 키우는 게 아니고 뭐 죽백란, 한란, 뭐 동양란 같은 거, 서양란 같은 걸 많이 키우는데 또 이거 나름대로 또 재밌는 것 같아요. 죽백란만의 특징도 있고 뭐 여름이 조금 늦은 여름이 되면은 이제 한란들이 꽃을 피잖아요. 그럼 또 한란 나름대로 향기가 정말 좋고 봄에는 이제 춘란이 또 꽃을 피우죠. 약간 백화 종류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대부분 뭐 거의 백화 아니면 조금 빨간 홍화 계열로다가 많이 피우는데 꽃은 참 이쁜 것 같아요. 참 순수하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또 죽백란 종류 중에 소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소심은 가격이 많이 비싸다고. 뭐 춘란도 마찬가지겠지만 잘 잡히지가 않네. 잎도 참 신기해요. 뭐 약간 동글동글 해가지고 또 잎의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뭐 그냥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니지만 들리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이 동그란 것들은 거의 중국 쪽 죽백란이고요. 약간 이렇게 뾰족 약간 타원형 같은 거죠. 약간 원통형, 이렇게 약간 얄쌍한 것들은 약간 한국 쪽 계열이라고 하던데 이거 뭐 우스갯소리고 저는 죽백란 전문가는 아니라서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근데 조금 차이가 보이죠?
조금 동글동글한 거하고 약간 좀 이렇게 얄쌍하고 날렵한 거, 크기 차이일 수도 있는데 대부분 동글동글한 것들은 잎이 다 동글동글 하더라고요. 여기도 동글동글하죠. 동글동글하고 약간 미세한 차이 같아요. 뭐 정확한 건 아니니까. 근데 참 이뻐요. 색이 이렇게 약간 복색화처럼 이렇게 퍼지기도 하고, 향이 안 나서 참 아쉬워요. 향이 났으면은 참 약간 그냥 물 냄새만 나는데 뭐 별로 그렇게 좋진 않네요. 여기 또 바로 앞에 흥란이 있는데 흥란도 참 무늬가 이쁘죠. 신화가 하나 나오고 있는데 흥란도 요즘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 무늬도 이쁘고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흥란은 거의 다 팔아가지고 뭐 거의 없고, 여기 또 있고 죽백란 무늬종이 있어요. 또 죽백란 3반 중투, 뭐 죽백란 중투, 여기에서 이제 3반 중투나 중투가 이렇게 피는데, 아니 그 무늬가 발현되는데 아주 이쁘더라고요. 근데 그것들은 다 고가에 거래가 됩니다. 여기에 3반 중투가 있으면 엄청 이쁘겠죠. 약간 이거랑 비슷해요. 이거보단 조금 색깔이 약하죠. 백삼반도 있고요. 여기 신화가 올라오네. 오, 신화가 아주 강하고 이쁘게 생겼네. 약간 이렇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약간, 그러니까 아주 다르지만 그래도 그냥 비유를 하자면.